어제 디아블로 하다가 2시간 만에 레전드템 떴다.
진짜? Holy moly!
어? Holy moly? 그게 뭔데?
요새 유행어 모르냐? 그냥 wow 뭐 이런 거 비슷한 거야.
그래? Holy moly!
과카몰리!
그건 또 뭐냐?
아니, 이것도 모르냐? Holy moly 하면 과카몰리가 따라붙어야지. 자, 한번 해봐. Holy moly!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어?
아니, 친구야, 다른 단어 맞춰서 붙여야지. 다시 한번 해봐. Holy moly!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모노폴리!
브로콜리!
롤리폴리!
어, 엄청 잘하는데?
홀리몰리!
과카몰리!
모노폴리!
할리갈리!
택시대리!
짜파구리!
빵빵머리!
미스터리!
이대가리!
돌대가리! 그래, 이 정도면 됐어. 실전에서 먹으러 나와 함께 손을 잡자.
얘들아, 나 롤 승급했다.
Holy moly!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롤리폴리! 니네 뭐하냐?
오늘 좀 잘생겼는데? Holy moly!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롤리폴리!
이게 뭐하는 짓이지?
홀리몰리!
과카몰리!
모노폴리!
할리갈리!
택시대리!
짜파구리!
빵빵머리!
미스터리!
이대가리!
돌대가리! 이건 그냥 감탄사야. 우린 할 거 다 했으니 이만 가보겠음.